안녕하세요. 펜슬하우스 대표 전영은입니다. 안산 선부동 산호 한양 아파트 십칠 평형입니다. 지나간 현장을 돌아보니 열심히 했었기에 보람찼던 기억과 저 또한 아쉬웠던 부분이 머릿속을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게 되네요. 언제나 백 퍼센트는 없기에 아쉽고 조금이나마 나 그걸 채우기에 이렇게 복귀를 하는 과정이 필요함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. 한양 아파트 십칠 평형은 전국에 엄청 많고 비슷한 특징이 있습니다. 일. 천장이 석고보드가 아니라 콘크리트 알천장이다. 이. 화장실 변기 또 배관이 밑으로 빠진 게 아니라 옆으로 빠진 후궁이다. 삼. 베란다 새시 전면에 꼭 라운딩 새시가 있다. 사. 집을 좀 넓게 쓰려면 주방과 거실 사이 슬라이딩 나무문이나 새시를 제거하는 게 좋다. 오. 주방 싱크 수전이 벽수전인데 수도 내림에서 하부 수전으로 바꾸는 걸 필히 권장한다. 육. 천장을 칠 때 인덕션 전용선을 깔고 기왕이면 에어컨도 전용선으로 가는 게 좋다. 안양 군포 의왕 비롯 제가 진행했던 수많은 한양 아파트는 경험상 위에 열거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타 아파트에 비해 벽 간의 수직이 아니라 삐뚤빼뚤 바닥간에 가 심한데 그건 오래된 아파트는 거의 다 그러니 한양 아파트만의 특징은 아니지요. 이런 말을 해서 제가 한양 아파트는 안 좋은 아파트다 말하는 듯한 오해를 받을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. 저는 인텔리언의 한 사람으로서 이곳 선부동 한양 아파트를 포함 모든 한양 아파트를 사랑합니다. 저를 밥 먹고 살게 해준 고마운 한양 아파트니까요. 꽉 찬 삼 주 일정으로 진행되었는데요. 삼 주가 max라면 저 일정대로 하면 큰일 납니다. 항상 일주일은 남기고 마감해야 합니다. 지나간 세월을 복귀해보니 진짜 이사날 아침까지 낑낑댔던 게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. 다행히 한 번도 날을 넘긴 적은 없었지만 항상 여유 있을 때도 오늘의 절박함을 잊지 말자. 선부동 한양 아파트 보일러. 보일러도 바꾸어주고 원래 나무 슬라이딩 문이었는데 철거하고 라운딩했습니다. 주방을 넓게 만들었어요. 지금 개수대 있는 공간에 개수대랑 후드 다 같이 있었는데 후드 배관 박스를 짜서 옆으로 넘겨준 것이랍니다. 양념 망장은 좁은 공간에 효율적으로 들어가는 아이템이지요. 넉넉하게 콘센트를 더 만들어드렸습니다. 폭스 콘센트 집 만드는 거 쉬운 거 아닙니다. 마스크를 쓰고 해도 그 먼지는 장난이 아니었어라고. 보통은 열두 개는 웃으면서 할 수 있지요. 올바른 방향으로 좋은 꿈을 꾸는 것. 다른 사람의 행복한 삶을 위한 공간 코디네이터, 공간의 마법사. 새해에는 모두 원하시는 꿈 이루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실 길 소망합니다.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